김포에서 부산.
잠시 후 여덟 시 오십 분 출발 예정인 아시아나항공 팔구구칠 편 제주행 탑승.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나한테 그래, 우리가 이난리 치고 있는 걸.
어, 그니까. 아니, <laughs> 웃기잖아.
다음부터 내가 찍어줄게.
웃기잖아.
가루난 거. <laughs> 다 아작내가지고 손으로 쥐어 뜯었어 이거.
이게 뭐야?
그냥 쥐어 뜯은 거야 이거.
안 부셔지는데? 어. 장갑을 조금 풀어. 아, 이게 이렇게 맞아야 된다는데. 아, 이거 어, <laughs> 보여?
존나 세네. 돌 아니야?
이게 맞아?
확실하냐고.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게 부셔진다는데? 오, 오, 부셔졌다.
박살낸 거 아니야?
아, 아니, 아니, 근데 이렇게 부셔야 된대. 그리고 이렇게 좀 그 조각을 내야지 얘네들이 거품이 난다 하더라고.
아, 맞네. 거품 좀 나는.
어어, 어어. 이러면서. 근데 나 큰 조각을 하나 잃어버렸는데, 아, 여기 있다. <laughs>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되는.
잃어버렸다, 개웃겨.
이- 이제, 이제 잘 부셔진다. 이렇게.
아, 맞네, 맞네.
어, 이렇게 부셔가지고 이쪽 주변에 놔야 된대. 아, 이거 소리가 되게 폭 하고 소리 난다.
어, 콕 한다. 일단 걔는
이러네.
스콘이 맛있어 보여서 샀어.
잘했다.
잘했다. 아이고, 좋아.
멋쟁이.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꺼져, 꺼져.
내놔, 내놔, 내놔.
아, <laughs> 빼주는 거 봐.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사진이랑 비주얼 똑같이 나온다.
응? 어, 진짜.
응.
영상도 찍어야지. Hi.
어. 아니, 애기가 지나가는데 내 손을 이렇게 잡고 있는
귀여워.
아니, 그래도 너무 따뜻한 손이야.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아니, 얘 또 있네. 미치겠다. 이 자석 또 있네.
너무 좋아.
<laughs> 저 자석 또 있어.
어, 피규어 너무 귀엽다.
아, 그니까.
포뇨 진짜 귀엽다.
헐. 아, 얘, 얘 진짜 갖고 싶은데, 어떡해.
근데 저 뒤에는 조금 무섭지 않아? 포뇨 대할
어. <laughs> 아니, 쟤 눈, 눈 보여?
어.
아니, <laughs> 저 옆에 눈 보여?
광기, 광기. 눈이 광기야.
헐. 오르골 인형인가 봐, 이거.
오르골.
뒤에 오르골 그거 있나 본데?
어깨에 잔뜩 움츠리고 있는 게 너무 귀엽다.
진짜 일부.
저 진짜 귀여워.
아, 야, 눈 돌아가겠다.
이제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을 보면 진짜 눈 돌아간다니까.
이야, 이야, 이야.
이런 거.
아니, 근데 얘는 이쁘다. 얘.
어떤 거? 얘?
어.
어, 귀엽긴 하다.
쟤 진짜 이쁘다. 쟤 약간 우유 같은 거 담아 먹어도 엄청 예쁘.
어, 맞아. 딸기우유 같은 거.
어, 딸기 우유 같은 거.
이거, 이거, 이거 유- 예전에 유행했었잖아. 이거 진짜 귀여워. 미피 같은 거 흰 색깔 우유 담아 먹고.
응.
성함이요?
귀여워.
네. 아, 있으세요? 아, 그래. 왠지 있었을 것 같아. 어, 그냥 찍었는데 이쁘게. 어, 이, 이것도 안 예쁘잖아.
한 아, 옛날 그림체만 샀는데 진짜 마음이 아프다.
기다리, 기다리고 있는 공이 있을 거래.
팔 번 타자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가 이번엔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투수 피치합니다.
아! 한 번이라도 치자. <laughs> 이런 애 재밌겠다.
두근두근하구만.
아, 냅다 오자마자 시켜 우리. 양옆으로. 이거 이렇게 하라고? <laughs> 아니 우리 우리 게 진짜 어려웠네. 아, 멋쟁이처럼 생겼어. 아, 이걸로도 이걸로도 조작하는 걸 거야 언니. 이러면서 이렇게.
사다 우리 간지샷 찍을.
어리파. 어리파. 어떡해?
아니, 엄지가 엄청 크시네요. <laughs> 엄청 길고 크시네요.
저 엿도 진짜 예뻐요.
아니.
아.
아니, 아니 진짜 예뻐요.
자랑하지 말라고. 아니, 우리 엄지 모으고 있는데.
자랑하지 말라고. 거품 많이? 오케이, 많이.
아니요, 아니요.
많이? 작게. 작게? 어.
근데 저기도 이게 수영 안 해줘. 나만 해줘.
거품 많이. 반반 거품?
아.
어, 반반 거품. 자, 반반 거품.
괜찮은 거냐고.
미친 거 아니야? 심지어 올라와.
자, 거품 많이 적게.
기만당했어.
적게.
작게.
아, 키아키 작게.
반반이라며.
호텔 도시 먼저 드릴게요.
적게. 오케이, 알았어. 내가 맛있게 따라줄게. 요쯤 와서 요렇게. 자, 적당하지?
와, 감사합니다.
아.
사람 기만당했어. 열받아.
자, 나는 거품이 별로. 내가 반반 이랬잖아. 나름 반반 아니야? 이걸 예상하고 따라했는데.
딱 해줬잖아, 저 사람.
아니, 나 반반 따랐는데? 나는 거품이 별로.
열받았잖아.
어떻게든 끼고 싶은 소주잔.
제 맥 찍었어요.
미련, 미련 남았어. 숟가락이 없는지 몰라.
뭔데요?
몰라, 그냥 비늘님이 했어.
여성들의 의, 의리 이런 거.
그냥 다 때리는 거 봐.
어이 어이.
<laughs> 그래요?
빨리 먹어. 내가 막아줄게, 자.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러니.
비늘리.
아니, 펴- 택시 오는지 좀 봐주라.
아, 오케이.
어, 빵 절대 안 나오죠? 빵 여기 있음. 아니, <laughs> 케찹 없는 줄 알았는데 있더라고.
어, 케찹이야? 어.
비행기 탑니다. 보딩, 보딩합니다. 야, 사람 많다. 제 쭈둥이 봐, 쭈둥이. 쭈둥이 엄청 귀여워. 쪽 뽀뽀하기.
거기다가 입 모양.
저 갑자기 저기 쪽 뽀뽀하면은 얼마나 놀라실까, 저. <laughs> 저 운전하시는 분이, 저 운전하는 분이 쪽.
개 흔들림. 핸드폰 힘내봐.